자, 가쉬독 상용한자 백이십일 번째입니다. 자, 오늘부터는요, 자연인데요. 아, 대분류 자연. 자, 그 중에 중분류 산이나 혹은 언덕이 나왔네요. 어, 처음에 위에 산자부터입니다. 어, 너무 쉽죠? 어, 세 개의 봉우리 모습인데, 자, 산이기 때문에 어, 산, 어, 발음이 같네요. 산손, 산촌, 산냉, 산림, 토장, 등산, 카장, 화산이죠. 여기 등산에 어, 타금 붙죠. 마찬가지 화산도 타금 붙습니다. 그 다음에 후는요, 야마, 산입니다. 어, 너무 쉬워요. 자, 근데 여기서 끝나면 안 되죠. 절정이나 고비가 있다는 거 어, 이해가죠? 이게 산이기 때문에, 산이니까 어, 절정 혹은 고비죠. 자, 또 한 개. 와, 너무 황당합니다. 자, 예상까지. 여기 예상이라는 거, 예상 너무 중요하지요. 자, 결코 쉬운 한자가 아니거든요. 어, 산으로 끝나면 안 돼요. 자, 그러면요, 기초밖에 모른다는 얘기입니다. 절정, 고비. 어, 그나마 여기까지 이해 가지만, 음, 산, 절정, 고비. 자, 이거 예상이 있다는 거 너무 중요하죠. 자, 예문입니다. 야마가 아따루 예상이 맞다. 야마가 하즈레루 예상이 빗나가답니다. 두 번째 언덕 안자입니다. 자, 이게 원리 보시면요, 위에가 산이죠. 산, 요건요 기슭이죠. 아, 이 한자 방패 간자인데요. 방패 간자. 자, 방패처럼 어, 산 기슭에 깎아지른 절벽이란 얘기입니다. 자, 보죠. 어, 산, 여기 기슭, 산 기슭이 이게 방패 간자니까 방패처럼 깎아지른 물가, 어, 이런 모습이죠. 여기 언덕인데 산기슭인데 여기 물이 있겠죠. 여기 물가 됐죠? 자, 언덕 아니네요. 음은요 간입니다. 자, 써보죠. 아 플러스 니은이죠. 니은 받침 백 퍼센트 응입니다. 여기 자음에, 자음의 이응이죠. 아, 그러면 케이스가 두 가지입니다. 그대로 가냐 기역이냐. 자, 그대로 가면요 아니겠고요. 근데 아죠 아. 자, 기역이면요 가겠죠. 그럼 아니면 케이스가 두 가지네요. 아니나 혹은 간이라는 거 아셔야 됩니다. 자, 이 한자는요 간이겠죠. 카이강, 해안, 아, 후는요 키시, 물가입니다. 자, 물가, 강변, 해변이죠. 아, 만약에 개울이면요 물가죠. 강이면요 강변, 바다면요 해변입니다. 자, 이 부분, 아, 이 부분이 바로 어, 키시인데요. 자, 보죠 한번. 어, 육지랑요. 자, 육지와 물이 뭐 하는 부분이죠? 키스하는 부분, <laughs> 맞닿는 부분이니까. 자, 언덕이랑요, 여기 물이 맞닿는 부분이 바로 키시입니다. 자, 육지와 물이 키스하는 부분. 됐죠?
그 다음 세 번째 석탄 탄자 숯탄자네요. 자, 우리 위에 부분이요. 이 한자가 좀 전에 배웠죠. 산기슭이죠. 산기슭에 이건 불이니까 불화자니까 아, 산기슭에 묻혀있는 불에 타고 남은 석탄이란 얘기죠. 석탄 탄자입니다. 또 숯탄자까지요. 어, 탄이니까 탄이겠죠. 탄, 탄고, 탄광, 탄소, 탄소, 새끼탕, 석탄. 아, 후는요, 스미, 숯이겠죠. 어, 자, 근데 여러분들 그 숯을요, 냉장고 안이라든가 혹은 방에 놓아두는 거 본 적 있죠? 자, 왜냐면요, 어, 습기와 냄새가 숯에 스미도록. 자, 습기와 냄새가 숯에 스미도록, 아, 숯이 스미라는 거 아셔야 됩니다. 이렇게 외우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감사합니다.